안녕하십니까, 알랑방구농장입니다. 오늘은 5월 19일 월요일인데요. 좀 일찍 퇴근을 해서 오늘은 고추밭에 와서 부직포 제거하는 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 부직포 제거하기 전에 핀을 먼저 뽑고 부직포를 걷고 활대까지 뽑을 생각이에요. 그리고 뽑은 작업을 하고 나서 곁순 제거를 하고 마지막으로 방제 작업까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간단하게 작업하는 영상 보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부직포하고 활대하고 다 걷었거든요. 걷고 나서 지금 저희 와이프가 겨순 제거 작업을 하고 있는데, 겨순 제거 하기 전에 모습은 이렇거든요. 좀 많이 컸어요, 곁가지가. 그래서 쭉 지금 보시면은 줄을 한 번 더 띄워줬죠. 지금 클립으로 아랫단에는 묶어 놨는데 상단부가 지금 키가 커서 줄을 한 줄 더 매줬어요.
이렇게 1단, 2단 일단 매줬고요. 그래서 부직포를 걷고 나서의 모습은 이렇고요. 곁순을 제거하고 나서의 모습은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곁가지를 밑에 쪽에는 다 제거를 했어요. 아래쪽에는 다 제거를 하고 분지 그 방아다리에서 나오는 가지들은 일단 다 뒀어요. 방아다리에서 나온 가지들은 다 두고, 여기도 보시면 방아다리에서 나오는 가지들 한두 개씩 나오는 거는 그냥 다 뒀어요. 방아다리 밑으로는 다 제거를 했고요. 올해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재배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일단 지금 곁순을 제거를 하고 있어요. 오늘 다 하지는 못할 것 같고 시간 나는 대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곁가지가 한 25cm, 30cm 가까이 돼요. 아래쪽에 곁가지는. 일단 나중에 곁가지 다 제거하고 나서 모습 다시 한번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곁순 제거를 다 하고 방제를 하고 있어요. 이제 방제만 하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방제를 부직포를 벗기시고 바로 방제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희도 아까 부직포를, 아니, 곁순 제거를 하면서 보니까 진딧물 껴있는 곳이 몇 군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부직포를 벗기시고 바로, 바로 방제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제 방제를 다 마쳤고요. 지금 어두워져서 늦게까지 작업을 했는데 오늘 부직포를 벗기고 그 활대를 걷고 그리고 곁가지를 제거를 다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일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에는 이제 좀 바닥에 부직포를 깔아야 되고, 그리고 말뚝을 박아서 그물망 재배를 할 거거든요, 올해는. 그래서 그거 준비하는 작업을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늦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그 그물망 치는 모습도 다시 영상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